우리가 옷가게에 갔을 때 내 체질의 반응이 다 틀린데 어, 소양인은 거기서 가장 어울리는 뭐 비싼 거든 싼 거든 가장 패션 감각에 민감한 체질이에요. 그리고 어, 자기뿐만이 아니라 친구 옷장까지 다 기억해줘서 친구들이 같은 옷을 사지 못하도록 조언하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. 그리고 태음인 같은 경우에는 어, 무난한 걸 보통 선택을 하시지만 가끔은 가장 화려하고 큰 액세서리나 아니면 튀는 옥상, 옷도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, 보통은. 그리고 소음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를 사는 스타일이 아니라 가장 좋은 거 하나를, 그리고 자기 몸에 가장 편한 소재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죠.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태음인 소음인은 자기 옷장도 잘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같은 옷을, 같은 스타일을 또다시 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옷가게를